B 나누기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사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A는 사 나누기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그러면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같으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. 자, 그 다음 B 나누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마이너스 일에 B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지? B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네. 자, 그럼 계산했더니 이분의 삼이 됐어. B는 이분의 삼. 자, 그러면 B 나누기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삼 나누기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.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삼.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입니다.